자, 흑백게임입니다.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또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일단 준비된 쿠폰 같은 경우는 지금 3개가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지금 입력만 해도 5500 크리스탈과 그다음에 무지개 큐브, 기타 등등 해가지고 여러가지 또 재료들도 획득이 가능한 상황입니다. 아직 이벤트 같은 경우는 따로 생긴 게 없어요. 지금 생긴 게 없고 그대로 오디세이, 그 다음에 번영 뽑기를 위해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고, 옛날에 있던 업적 이벤트들, 용감한 쿠키의 도전, 그 다음에 월드 탐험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아직도 이거 안 하신 분들은 많은 양의 크리스탈이 획득 가능합니다. 그리고 트위터에서 지금 새로운 쿠키가 이제 또 등장을 했다고 해요. 크런치 초코칩맛 쿠키로 기억을 하는데 늑대를 타고 있는 이미지의 쿠키가 등장을 해가지고 아마 또 이제 다음 업데이트 때 등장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은 또 바로 또 뽑기를 진행하는 또 그런 시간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